안녕하십니까. 아, 엘에이 총영사 이기철입니다. 아, 저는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일에 부임해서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어, 말에 에, 귀임하게 되는 아, 이기철 어, 총영사입니다. 아, 지난 일 년 팔 개월 동안 아, 총영사관이 이, 했던 어, 업무에 대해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 제가 아, 지향하던 그것은 어, 문턱 낮은 총영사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말씀하세요 해드립니다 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가장 아, 우선되는 것은 이제 민원실 개선인데요. 그것은 그간 이 총영사관에 대한 동포사회의 가장 큰 불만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 개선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이제 민원 소요 시간을 아, 과거 평균 두 시간에서 한 이십 분 정도로 어, 단축을 어, 시켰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을 했고 또 어, 법무 여권 통합 시스템을 어, 통해서 원스톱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이제 친절도 개선인데요. 아, 이것은 지금 현재 에, 전체 민원인들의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아, 총영사관의 민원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 또는 매우 만족을 어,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 매우 만족을 표시한 분들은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로서 매우 불만 오 퍼센트의 열다섯 배에 해당합니다. 아, 이를 위해서 친절 교육, 아, 그리고 직원 간담회를 실시를 했고 또 민원 창구에 녹음, 어, 녹화 시설을 어, 설치함으로써 어, 민원인분들과 아, 민원 직원들이 모두 이렇게 조심하게 됨으로써 어, 친절도에 대한 문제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또 설문함을 설치를 해서 어, 민원실을 사용했던 우리 민원인분들이 이 의견을 어, 저희가 어, 피드백을 받아서 어, 정책에 실현을 시켰습니다.
또 민원인을 위한 이제 편의 제공을 어, 저희가 많이 제공했는데요. 어, 그것은 어, 민원인 차례가 아, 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예, 대형 스크린을 어, 저희가 설치를 해서 과거에 그 차례를 잘 몰라서 어, 혼돈이 있었던 그 어려움을 어, 해소를 했고요. 또 과거에 이제 예, 각종 민원 서류가 아, 한글 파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예, 사실 어, 미국에 계시는 이 동포 여러분들께서는 어, 워드 파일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워드 파일로도 만들고 어, 피디에프 파일로도 만들어서 어, 민원인들의 편의를 어, 제공을 어, 했습니다. 또 아주 사소한 겁니다만은 어, 저희가 핸드폰 충전기도 어, 비치를 했고 어, 컴퓨터 옆에 예, 프린터기도 설치를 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런 것을 한 이유는 어, 아주 작은 목소리라도 우리 총영사관은 어, 민원인들을, 민원인들의 입장에서 어, 접근을 해서 어, 작은 어, 요청사항도 받아들인다는 어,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민원 담당 직원들의 이 제의로서 어, 그 사탕도 어, 비치를 하고 또 클래식 음악, 음악도 어, 이렇게 에, 설치를 했습니다. 아, 저희가 처음 이제 여기 왔을 때 여러 가지 에, 민원 서비스에 어려움이 있어서 그것을 이제 처음에 개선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에, 거기에 있어 가지고 많은 발전을 했고 이제 나아가서 어, 기, 방문하면 기분 좋은 총영사관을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고 어, 성과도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또 덧붙여서 어, 이십 년 된 이제 낙후된 전화 시스템을 또 교체를 했고 어, 또 이십사 시간 청사 보안 계약을 어, 해서 어, 총영사관을 방문하는 어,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더욱더 어, 안전하게 예, 민원 업무를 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 유사규모 재외공관 서른 개 중에서 어, 영사 분야에서 일 등을 했고요. 또 구글의 기관평가에서도 어, 미국 내 한국 총영사관 중에서 어, 가장 높은 어, 점수를 어, 기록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민원실 개선 다음으로 어, 제가 중점을 두었던 어, 사업은 어, 총영사관 신분증 발급 문제였습니다. 아, 한 삼, 사 년 정도 어, 동안 아, 이 총영사관 신분증 발급 문제는 어, 동포사회의 가장 큰 어, 숙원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작년 시월 어, 사일부터 총영사관 신분증을 어, 발급하게 되어서 아, 서류 미비 우리 국민들도 어, 캘리포니아 운전면허증을 어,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고, 또 은행 구좌 아, 발급에 있어서도 어, 은행 구좌 그 발급 서류로도 인정이 되어서 어, 편리함을 더했고, 또 어, 주택 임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도 어, 이 신분증이 있으면은 그 security deposit이 인하된다고 어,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런 그 작업을 한 이후에 또 그 수혜 대상을 확대하기 위해 가지고 아, overstay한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아, 그 다른 어, 캐나다나 아, 멕시코에서 밀입국한 우리 국민에 대해 가지고도 어, 이러한 서비스가 아, 제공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했고 또 그 신뢰성 확대를 위한 노력도 사실 했습니다. 아, 무슨 말씀이냐면은 에, 이 총영사관 신분증을 어, 가지고 어, 디엠브이에 제출을 하는 경우에 에, 잘못하면은 그 사-, 행동 자체가 나는 이 서류 미비자입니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에, 저는 항상 저도 이제 실질적으로 이 총영사관 신분증이 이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총영사관 신분증을 어, 발급을 받아가지고 어, 누가 신분증을 제시를 요구를 하면은 그거부터 먼저 어, 보여줌으로써 어, 그 총영사관의 에, 이 총영사관이 발급하는 아, 이 총영사관 신분증의 에, 효과가 아, 더욱더 증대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했습니다. 아, 또, 어, 이 엘에이 총영사관 관할 지역인 남가주뿐만 아니라 아, 북가주와 아, 그 다른 열한 개 주 아, 불법 체류자에게도 어, 운전면허증을 발급해주는 어, 그런 주에도 이러한 혜택이 이, 확대될 수 있도록 어, 본부에 건의하고 어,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전년도 어, 동기간에 대비해서 발급 건수가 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아, 증가를 했고요. 어, 이것은 어, 전 재외 공관 중에서 전 세계 공관 중에서 엘에이가 아, 처음으로 이제 발급한 것이 되어서 어, 동포사회에 많은 편의를 제공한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아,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총영사관으로서 아, 저희가 유월 이십칠일 예, 아리조나주와 운전면허 상호인정 약정을 어, 체결을 어, 했습니다. 아, 이 약정이 체결됨으로써 어, 아리조나주에 거주하는 한국 사람은 한국 운전면허증만 제시를 하면은 어, 바로 아리조나 운전면허증을 어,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운전면허 시험이 필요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런데 이 아리조나와 체결했던 어, 이 운전면허 상호인정 약정은 기존의 이 운전면허 상호, 상호인정 약정하고 아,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 상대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우리 운전면허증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예, 아리조나와 아, 체결한 운전면허 상호인정 약정에서는 아, 우리 운전면허증을 보여주기만 하고 어, 상대방 운전면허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한국 운전면허증과 아, 아리조나 운전면허증 두 개를 동시에 예, 가지고 어, 한국에 방문할 때 여러 가지로 편리하다는 그런 점이 생각이 돼서 그렇게 추진이 되었습니다. 우리 외교부 본부에서는 아, 이것은 참으로 잘된 그 운전면허 상호인정 약정이라고 판단을 하고 어, 모델 운전면허 상호인정 약정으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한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사건 사고 시에 아주 신속하게 저희가 대처하는 것이 예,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은 어, 국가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이고 어, 재외공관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당연히 재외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어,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특히 이 시월 일일 라스베가스 어, 총격 난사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어, 거기에 있어서 우리는 아주 신속한 어, 초동 대응, 대응 조치를 했습니다. 어, 신속한 대책반을 수립해서 어, 본부와 아, 현지 한인회와 아, 긴밀한 연락을 했고요. 또 에스엔에스로 어, 사건 지역에 있던 우리 국민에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그 요령을 알려주기도 어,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음, 우리 총영사관은 어, 그 사건이 발생한 아, 당일 바로 어, 그 라스베가스 현지로 어, 가서 어, 제일 먼저 갔다고 합니다. 우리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어, 한국 총영사관이 제일 먼저 도착했고 어, 우리 국민 사상자가 있는지를 어, 이중 삼중으로 확인한 후에 가장 늦게 철수한 총영사관이 예, 우리 총영사관이고 또 총영사가 직접 현지에 에, 갔던 어, 총영사관도 우리가 어, 유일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 그 결과 어, 어, 국내외적으로 많은 긍정적인 어, 반응을 어, 저희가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귀로에 에, 트위터에, 트위터에다가 아, 저의 그 소감을 간단하게 적었는데 그것이 국내외 이천삼백 회 트윗됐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본부로부터도 어, 잘했다는 그런 격려의 에, 그 전문을 어, 받았고요. 어, 예를 들어서 그 트위터에 이제 그 내용을 보자면은 트위터에 이제 올라갔던 어, 저의 글에 대한 댓글을 어, 보자면은 어, 오랜만에 국가가 국민을 위해 있다는 것을 어, 느끼게 해 주셨습니다 라는 그런 글도 있고요. 어, 등등 여러 가지 예, 높은 평가가 있었습니다. 어, 재외국민 보호에, 보호에 있어 가지고는 어, 현장 중심의 이 적극적인 재외국민 보호를 어, 저희가 실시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작년 팔월 달에 카운패스 지역에 산불 어, 발생했을 때 저희가 이 현장을 방문하고 어, 총영사관에 위로금을 전달을 한 적이 있고요.
아, 그리고 자, 어, 올해 유월 달에 예, 오렌지 카운티에 우리 국민 모녀 어, 폭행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현장을 방문하고 어, 그 병원을 방문해서 그 두 분을 위로를 하고 어, 세 번째 관할경찰서장을 어, 만나서 어, 신속하고 어, 철저한 그런 수사를 어, 요청을 했고 어, 일주일 만에 예, 범인이 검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또 구월 달에 예, 이제 사우스 엘에이 한인업소에 대한 이제 그 흑인 어, 시위가 발생을 했는데 그때도 어, 관할 경찰서장을 찾아가서 어, 순찰 및 어, 보호 강화를 어, 요청을 했습니다. 또 재외국민 보호를 위해서는 미국 기관과 이제 네트워킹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저와 이제 그 올림픽 경찰서 서장과는 어, 핸드폰으로 그 핫라인이 항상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연락을 취하곤 합니다. 또 미국의 법집행기관 간부를 어, 총영사관 관저에 매년 한 번씩 초청해서 어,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증대시키고 어, 한국인에 대해 가지고 불리한 어, 대우가 나오지 않도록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미국의 이제 그 반이민 행정명령에 대처해서 어, 아이스의 최고 책임자를 만나서 어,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이 그 어, 단속이 실시되는지를 파악을 해서 동포사회에 알렸습니다. 당시에 동포사회는 여러 가지로 어, 과도한 우려를 하는 측면도 있었는데요. 어, 정확하게 그 행동 지침을 알려줌으로써 어, 불필요한 어, 걱정을 하지 않고 어, 또 어, 만일 이 수사를 받을 때 어떤 식으로 주의해야 한다는 것도 저희가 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영사 면담권에 대한 인식을 올렸습니다. 아, 체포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아, 우리 그 재외국민 보호라고 하는 거는 어, 범죄 피해를 입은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아, 심지어는 가해를 한 아, 우리 국민도 역시 재외국민 보호의 대상인데 예, 그런 분들은 사실 영사 면담권이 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아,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 영사 면담권이 있다는 안내판을 오십 개를 만들어서 어, 오십 장을 만들어서 어, 엘에이 근교에 있는 어, 수감시설에 전부 다 어, 배포를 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제가 중점을 뒀던 그런 그 이슈는 어, 한국을 어, 미국에 알리는 어, 그런 총영사관이 되겠다라는 것인데요. 어, 그 성과로는 어, 작년 칠월 달에 예, 미국 교과서 이 한국 관련 부교재, 여기에 한국의 발전상을 어, 일곱 페이지 수록을 했는데 이것도 미국 재외공관 중에 최초의 사례입니다. 그 내용은 이제 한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한 팔십 개국 중에서 유럽 수준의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달성한 유일한 국가라는 그런 내용이고, 이 저자인 메리 코너 선생님은 저에게 한국의 발전상에 대한 설명을 들은 다음에 한국에 대해 가지고 알아야 할 거는 참으로 많습니다만은 이 한국의 발전상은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거라, 될 거다라고 이렇게 평을 하면서 저에게 그 내용을 자신의 교재에 실을 수 있도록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해서 수록이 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년도에 이제 발간되는 뉴멕시코 사회과목 지침에 한국 발전상에 이제 추가하기로 이제 되었습니다. 또한 이 한국어를 교육하는 미국 정규학교를 노-, 늘리는 것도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아, 작년에는 오십팔 개였는데요. 어, 많이 증가해서, 어, 지금 육십삼 개가 된 걸로 이렇게, 예, 알고 있습니다. 또 한글학교, 어, 또 미국 학교, 어, 교사들을 대상으로, 어, 한국 발전상에 대해서 한 이십 회 정도, 어, 강연을 실시를 했고요. 또, 어, 참전용사 관련 보훈 행사도, 어, 적극적으로, 어, 참여를, 어, 했습니다. 어, 작년 십이월 달에는, 어, 한국전에 참전해서, 어, 전사를 했는데, 예, 이, 이천십육 년도에 그 유해가 발견돼서, 어, 유해가 아리조나로 돌아온, 어, 다니엘 헌트 일병의 이 장례식에, 예, 가서, 어, 조의를 표하고 유가족을, 어, 격려를 했습니다. 이 다니엘 헌트의 이 특별한 이 사연은, 어, 전사하기 전에, 예, 두 번 부상을 당했는데 그때마다, 아, 치료를 받고 바로 또 전선에, 예, 자발적으로 가서 결국은 십팔 세의 나이로, 어, 꽃다운 나이로, 어, 전사를 했습니다. 또 이 데니얼 헌트는, 어, 형과 동생, 예, 존과 찰스 이 두 형제가 모두 육이오에, 예, 참전했던, 어, 그런 가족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헌트, 어, 가족은, 어, 사랑하는, 어, 세 명의 아들을 모두 한국전에 이제 참전시킨, 예, 그런, 어, 가족이었고, 어, 특별한 의미를 가진 것 같아서, 어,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어, 그 장례식에, 예, 참석을 했고요. 아, 또, 어, 인디안 여성 참전용사, 어, 바바라 스틸 여사를 이제 예, 만나기 위해서, 어, 그 프레스코트까지 간 적도 있고요. 어, 그래서 평화의 사도 메달을, 어, 그분께, 에, 걸어들었습니다. 또 엘에이 보훈병원에 저희가 방문을 해서 어, 문재인 대통령님의 그 장진호 연설을 저희가 읽어드렸고요. 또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위한 어, 총영사관의 셔츠를 마련해서 어, 이 참전용사들께 예, 나눠드렸고 어, 아주 좋은 반응을 어, 받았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한국을 알리는 이제 총영사관의 역할은 주류 사회와 네트워크를 얼마나 잘하느냐 하는 것도 아주 어, 중요한 것입니다. 작년 개천절 리셉션에는 어, 정말로 어, 이 부근에 거물급 정치인이 어, 대거 출동했다는 어, 그런 평가를 어, 받고 있습니다. 어, 에릭 가세티 시장은 물론이고요. 어, 에드 로이스 어, 연방 하원 외교위원장, 아, 그리고 마이클 혼다 아, 연방 전 연방의원이죠. 당시에는 이제 예, 연방 하원 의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주 상원의장 이런 어, 거물급 전, 정치인들이 대거 어, 참석을 했고요. 어, 그리고 주류사회 봉사활동에도 어, 저는 적극적으로 어, 참석을 어, 했습니다. 또 아주 중요한 어, 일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엘에이 지역이 이 해외 에, 독립운동의 일 번지라고 하고 있는데 그만큼 어, 애국 선열과 독립유공자분들이 또 그분들의 후손들이 많이 살고 있는 어, 지역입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깍듯한 어, 예우를 어, 했고요. 어, 특히 저는 그, 어, 작년 사월 이십이일 부임한 이후에 예, 최초 일정이 바로 로즈데일 묘지에 가서 어, 애국 선열들께 예, 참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마음이 아, 참 어렵고 힘들 때는 혼자서 어, 로즈데일 묘지에 가서 어, 마음을 추스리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또 이용수 할머니가 여기를 방문하셨을 때 관저 만찬을 통해서 이 할머니를 위로해드리고 어, 이분들을 이, 이, 그 정부가 열심히 이분들을 위해서 일할 것을 어, 약속을 어, 했습니다. 또 동포 사회의 목소리를 이제 잘 청취하는 게 중요한데요. 저희는 매일 아, 그 총영사관 일보를 이제 그 발간을 해서 그것을 보면서 어, 총영사관 업무의 지침서로 어, 삼았고요. 또 저는 민원실에 매일 두 차례 예, 방문을 하면서 어, 민원인분들과 아, 인사를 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어, 민원인들 입장에서 어, 어, 청취를 하고 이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어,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총영사관, 총영사 면담을 희망하는 모든 동포 여러분들과 아, 만났고 어, 또 최대한 이 동포 행사에는 어, 참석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어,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칠 년도 어, 근무하는 동안에 에, 저의 그 작은 업무 성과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에, 말씀을 드렸습니다.